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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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거 진짜로 되네요. 완전 귀엽다. 말랑말랑, 말랑말랑. 말랑이 너무 귀여워. 아, 이번 달도 말랑이 사느라 돈 다 썼네. 엄마한테 들키면 혼날 텐데. 그래도 이렇게 귀여운 걸 어떻게 안 가지고 놀아. 말랑말랑, 말랑말랑. 푸름이 너? 어? 엄마 왜? 푸름이 너 수상해. 너 또 말랑이 산 거 아니지? 무슨 소리야? 내가 무슨 말랑이를 또 사. 나 말랑이 진짜 싫어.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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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가지고 놀 거야. 어머 그래? 아니 집 앞에 말랑이가 있길래 푸름이 너 줄라 그랬지. 어? 뭔데 뭔데? 엄마 나 주라. 푸름이 너는 말랑이 싫다면서. 엄마 사실 나 말랑이 진짜 좋아해. 사실 나 방금도 이 말랑이 가지고 놀고 있었어. 응? 푸름, 아니 너 말랑이 하나도 없었는데 또 샀어? 아니 맨날 말랑이만 사면 어떡해? 이제 안 살 거야. 안 되겠어. 그거 빨리 엄마 줘. 안 돼. 이 말랑이 없으면 나 이제 말랑이 하나도 없단 말이야. 엄마가 사지 말라고 했는데 산 거잖아. 얼른 줘. 그럼 엄마가 아까 말한 말랑이 한 번만 보여주면 안 돼? 말랑이? 여기. 아유 얼마나 말랑거리는 말랑인지 몰라. 아유 말랑거려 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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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랑. 어? 말랑이가 그거였어? 정말. 어쨌든 푸름이 너 이거 압수야. 또 사기만 해봐. 응. 엄마 엄마. 아, 이제 용돈도 다 써서 말랑이 못 샀는데 아, 이제 뭐 가지고 놀지? 푸름아 푸름아, 우리 테이프볼 만들래? 테이프볼? 그게 뭔데 언니? 테이프로 이렇게 말랑거리는 테이프볼 만들 수 있다니까. 우와, 완전 귀엽다. 찐득볼 같아요. 근데 이걸 테이프로 만들 수 있다고요? 내가 만드는 거 보여줄게. 일단 이 테이프를 필요한 만큼 자른 다음에 빨대를 가운데 넣고 모서리를 다 붙여주면 돼. 그 다음엔 이 드라이기로 테이프를 부드럽게 해주고 불기만 하면 끝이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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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거 진짜로 되네요. 완전 귀엽다. 나는 여기에 내 얼굴 그려야지. 이거 완전 나잖아. 완전 귀여워. 말랑말랑 말랑말랑. 언니, 저는 엄청 크게 만들어 볼게요. 푸름아, 좀만 불어. <laughs> 푸름이 너 내가 조금만 불으랬잖아. 터져버렸네.
<laughs> 열심히 만들었는데 터져버렸네. 아, 너무 욕심냈어. 푸름이랑 둥글이 뭐해? 할머니, 우리 지금 테이프볼 만들고 있는데 할머니도 테이프볼 만들 수 있어요? 있지, 있지. 할미도 테이프볼 만들 수 있지. 이거 제가 다 만들어놔서 할머니는 불기만 하면 돼요. 그려, 그려. 할머니, 왜 안 불어요? 할미도 지금 열심히 불고 있는 거야. 아, 이게 왜 안 되지? 나이가 들어서 폐활량이 부족한 건가? 이제 할머니, 그냥 저희가 불어서 드릴까요? 할머니 엄청 힘들어 보이시는데. 이 할미 아직 엄청 튼튼해. 안 힘들어. 어, 할머니, 할머니! 아우, 아우, 내가 잠깐 기절했었나 보네. 아유. 할머니, 내가 만들어줄 테니까 절대 하지 마. 가만히 있어. 있지, 있지. 가만히 있을 수 있지. 자, 이거 할머니 줄게. 고마워. 터져버렸네. 할머니, 제 거 드릴게요. 여기요. 고마워. 어? 할머니, 그걸 왜 터뜨려요? 이거 터뜨리면서 노는 거 아니었어? 그거 말랑말랑 그냥 가지고 노는 거예요. 뽁뽁이처럼 터뜨리면서 노는 건 줄 알았지? 만들기만 하면 이치 할머니가 터뜨려버리니까 푸름이 집에선 안 만드는 게 낫겠어. 이번엔 귀엽게 안에 뭐 넣어볼까? 이 반짝이는 반짝이도 넣어주고, 이 꽃 모양 파츠도 넣어주고. 우와, 파츠 있으니까 더 예쁘잖아. 여다름한테 자랑하러 가야겠다. 여다름, 여다름!
둥그러니 왜 불러요?
나 테이프볼 만든 거 자랑하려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파츠들만 넣었는데 어때? 완전 이쁘지 않니?
뭐예요? 별로 예쁘지도 않은데.
이게 안 예쁘다고? 이쁘기만 한데.
제가 진짜로 예쁜 테이프볼 보여드려요.
뭔데, 뭔데?
짜잔! 와와와와!
어머, 이게 뭐니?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파리들만 넣었어요. 와와와. 애들아 재밌지 재밌지? 놀이동산이야. 와와와.
와와와와.
어? 테이프볼 많이 만들었는데 아직 테이프가 남았네. 이걸로 뭐 만들어 볼까? 아, 띠링! 테이프를 모양으로 붙인 다음에 내가 좋아하는 슬라임을 넣어야지. 뚜껑을 덮고 모서리마다 테이프를 붙여주면 끝! 오, 오, 말랑말랑! 오, 이것도 말랑이처럼 완전 귀엽다. 오, 오. 푸름이 너 또 그거 뭐야? 또 말랑이 샀어? 아니야, 이거 남은 테이프로 만든 테이프 큐브야. 봐봐. 어머, 진짜네? 엄마 이거 가져간다. 어, 왜? 이번엔 산 것도 아니잖아. 이 테이프 큐브도 압수할 거야? 돈 쓴 것도 아닌데 왜 압수를 해? 그냥 엄마가 귀여워서 그러지. 어우 귀여워. 넌 하나 더 만들어. 어우 말랑 말랑 말랑. 아유 말랑 말랑 말랑. 어? 엄마! 아 정말.